앉을 때마다 엉덩이가 아프신가요? 그건 단순히 살이 없는 게 아니라 좌골뼈가 직접 압박을 받아서 생기는 통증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간단합니다. 엉덩이 근육 운동을 해주면 됩니다. 일명 체어 스쿼트라고 하는데 국제학술지 연구 등에 따르면 이 운동은 단순한 허벅지 운동이 아니라 둔근, 다시 말해 엉덩이 근육 활성화를 가장 크게 일으키는 동작 중 하나입니다. 저항 운동은 둔근의 크기를 키우는데 중등도 이상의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꾸준히 하면 진짜로 모양과 탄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먼저 의자에 앉았다가 천천히 일어나고 발끝을 넘지 않게 조심하며 일어나면서 엉덩이를 꽉 조여주세요. 간단하죠? 이를 30회 이상 해주는 겁니다. 운동 후엔 단백질이 풍부한 계란, 두부, 연어 같은 음식을 먹어주면 근육 성장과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앉을 때마다 아프던 엉덩이, 이제는 빵빵하고 건강한 엉덩이 보호대로 바뀌게 됩니다. 이상 힘내라 충전소였습니다.